오늘 말씀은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성경 이야기는 안 하고 왜 세상 이야기하는 거야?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에 살고 있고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는 성경에 준 것 틀 안에서 내 기준 틀이 아니라, 우린 다 각자의 기준이 있잖아요. 그, 그 틀이 아니라 성경에 준 것 틀 안에서 신앙의 관점으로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해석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이 시간 함께 나눌 내용은 이천 년 전 성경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으며 그 안에 담긴 지혜에 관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가 꾸준히 두고 보고 듣는 글과 강연 중에 송길영 박사가 있습니다. 본인을 시대 예보관이라고 명명하면서 신조어들을 만들고 또 데이터 기반으로 시대와 사회의 흐름을 읽어갔는데요. 작년 구월 출간된 시대예보 삼 편 경량 문명의 탄생에서 그가 말하고자 하는 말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규모가 아니라 구조입니다. 규모가 아니라 구조입니다. 오늘 제목이죠. 비록 한 문장이지만 굉장히 묵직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에이아이 시대를 맞아서 이제 더 이상 크기가 경쟁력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작지만 빠르고 가볍지만 강한 구조가 살아남는다는 것이죠. 실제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칼 에이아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저희 교우님들 다 스마트폰 쓰시거든요. 그냥 다운받으시면 아실 겁니다. 칼 에이아이라는 앱이 있는데요. 이건 음식 사진을 찍으면 그 즉시로 칼로리와 영양정보를 분석, 표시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운동하는 분들, 다이어트하는 분들, 당뇨 등의 질병이 있다거나 식단 관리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앱이죠. 이걸 잭 야드가리라는 십칠 세 고등학생이 개발했는데요. 한 달 수익이 놀라지 마세요. 십사억입니다. 한 달 수입이 십사억입니다. 웬만한 기업도 못하는 걸 개인이 하는 겁니다. 대학 가기 전에 창업하고 대학 안 가도 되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를 전문으로 하는 팔란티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업으로는 세계 최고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업계에 계시는 분들 다 알아요. 팔란티어의 씨이오가 알렉스 카프인가? 인데요. 그가 fellowship이라는 걸 시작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는 대학 졸업자 안 뽑아. 이거예요. 우리 대졸자 안 뽑아. 대신에 고등학교를 막 졸업한 학생들에게 사 개월간 종교, 역사, 철학 등의 기본적인 교육을 마치면 인턴처럼 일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리고 한 달 월급 칠백만 원. 그러니까 이런 거죠. 너희가 대학 가도 가르칠 사람 없어. 이 말이 많은 말을 포함하는데요. 저는 이 말에 동의합니다. 그래도 대학이 필요가 없냐? 아니, 그거는 아니죠. 그러니까 필요성의 문제는 다른 문제예요. 거기서 배워도 우리는 안 뽑아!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메시지를 지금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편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에이아이 때문에 오만 사천 명 이상의 일자리를 잃었다고 보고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아마존이, 여러분 아마존은 아실 겁니다. 미국 대형 기업이죠. 아마존이 오 년 안에 육십만 명을 정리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뉴스위크지는 이천이십육 년 모든 산업이 해고 위험에 처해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만 해도 물류회사 모집 공고를 보면 이런 거였습니다. 물류 업무 하실 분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물류 업무 자동화 시키실 분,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 말인즉슨 이런 거죠. 자동화 업무가 끝나면 그 자리는 없어진다는 겁니다.
바둑의 대마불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큰 덩어리는 쉽게 죽지 않는다예요. 즉 위태로워 보여도 결국 살아남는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게 경제 분야에서 어떻게 쓰이냐면 거대 기업이나 금융은 부작용이 너무 커서 망해도 정부가 구제해 줄 거야 라고 하는 말로 통용됩니다. 그런데 이제는 정반대가 되었다고 말하는 거예요. 대마불사가 아니라 대마필사. 즉 너무 거대해서 구조가 무겁고 의사결정이 느리니까 가라앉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린 지금까지 크면 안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이걸 지향해왔죠. 대량 생산 시대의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구직 활동을 했고요. 취직 준비를 했고요. 큰 조직에 들어갈수록 안전하다고 생각했더랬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건 제 주장이 아닙니다. 이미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비행기는 크지만 뜹니다. 근데 돌멩이는 작지만 가라앉습니다. 그럼 이게 무슨 차이냐? 규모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라는 겁니다. 구조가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크지만 뜨고 작지만 가라앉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지혜와 연관되어 있다고 읽는데요. 과연 하나님은 무엇을 보실까요? 중요하게 여기시는 게 무엇일까요? 두 가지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은 양이 아니라 수가 아니라 관계를 보십니다. 하나님은 양과 수가 아니라 관계를 보십니다. 십육 절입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한다면 그건 큰 것입니다. 반대로 크게 부하지만 부유하지만 번뇌한다면 그건 작은 것이죠. 세상은 얼마나 많이를 셉니다. 통장 잔고, 집 평수, 자동차 배기량 이런 것들을 셉니다. 이것은 물리적인 세계뿐 아니라 영과 일의 디지털 세계에 통합니다. 아니, 통하는 게 아니라 더 극대화되었죠. 책 엔피씨 월드의 글을 잠시 인용하겠습니다. 주목경제 기본 루프는 이러하다. 지금을 주목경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심심함, 짧은 자극, 느낌, 얇은 기억, 더 많은 자극. 이 루프가 빨라질수록 우리는 스스로의 판단을 신뢰하지 못하게 된다. 신뢰하지 못하니 더 많은 타인의 신호를 찾는다. 좋아요 수, 조회수, 순위, 숫자에 기대는 순간 숫자만 남는다. 이런 것들이 이제 쇼츠죠. 숏폼들, 릴스, 틱톡 이런 것들이잖아요. 에스엔에스는 이것들을 기반으로 더 나아간다. 숫자가 가치가 되는 곳, 좋아요, 공유, 댓글, 저장. 숫자들이 일종의 칭호가 되자 계급이 되어 전달되는 곳. 여기서는 좋은 말보다 좋은 수, 즉 많은 숫자가 먼저다. 그렇죠? 맞죠? 숫자 많은 게 최고죠. 그런데 얼마나 많냐, 얼마나 크냐를 보는 우리와는 달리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있냐를 보십니다. 누구와 함께 하냐. 다음은 십오 장 십칠 절입니다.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살진 소는 최고급 잔치 음식입니다. 그런데 거기 미움이 있다면 채소만 있어도 서로 사랑이 넘치는 게 낫다는 거죠. 근데 오늘날은 이것도 비틀어요. 어, 아니, 나는 살진 소가 좋아. 나는 소고기, <laughs> 소고기 픽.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린 다 알고 있습니다. 그것만 먹을 수 없거든요. 자, 가령 크리스마스 식사를 하는데 통삼겹에 랍스타에 케이크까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음식을 잘 몰라요. 그래서 요 정도가 고급이라고 <laughs> 생각해서 근데 더 고급스러운 게 있겠죠. 뭐 파인 다이닝 요즘 있잖아요. 한상 가득 차렸습니다. 그런데 서로 말을 안 해요. 서먹하고 눈치 보고 경계합니다. 반대로 크리스마스 음식이라고 준비했는데 떡볶이에 김밥에 오뎅에 전부예요. 전혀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농담이 오가고 웃음이 터지고 서로가 따뜻한 마음을 나눈다면 어느 쪽이 더 복된 성탄절인가는 명징하죠. 하나님은 양과 숫자가 아니라 관계를 보십니다. 잠언 십오 장 이십오 절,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과부의 지계를 정하시느니라. 지계는 경계석을 말하는데요. 고대 이스라엘에서 과부는 가장 힘없는 부류에 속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죽으면 경계석을 몰래 옮겨서 땅을 빼앗기 쉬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러시는 겁니다. 내가 그 경계를 지킨다 라고 말이죠. Gill's Exposition 주석에서 과부는 약하고 무력해서 스스로를 방어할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변호인이 되시고 재판관이 되시고 수호자가 되신다 라고 설명합니다. 세상은 큰 것 추구합니다. 더 많이 더 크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약하고 힘없는 과부의 작은 땅을 지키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작아요. 내 개인으로는 작습니다. 그런데 그걸 하나님께서 지키시겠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세상은 큰 조직, 큰 기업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이라고 하죠. 그런데 정작 그 안에서 사람들은 관계를 잃어버리는데요. 누가 무슨 고민을 하는지 어떤 아픔이 있는지 잘 모릅니다. 그리고 알고 싶지 않아 합니다. 숫자로만 존재해요. 실제로 제가 통화하는 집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일 마치고 이분이 집으로 퇴근하는 길에 종종 전화를 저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한 이십 분, 삼십 분 전화 통화를 하는데요. 이분은 큰 교회, 대형 교회를 다니면서 받았던 상처 중에 하나가 아무도 나에게 관심을 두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성가대 총무로 몇 년을 했어요. 그런데 자신에게 누구도 안부를 묻거나 궁금해하지 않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 나는 그냥 부품인가 보다. 일찍 와서 간식 준비하고 악보 챙기는 심부름꾼에 지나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것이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작은 공동체는 다릅니다. 며칠 전 제가 부탁할 일이 있어서 오랜만에 친한 목사님 한 분을 만났습니다. 이분이 작년 한 해 번아웃이 와서 모든 예배를 중단하고 일 년 동안 쉬려고 했는데 <laughs> 아 글쎄 이 주가 지났는, 지났나? 성도님 한 분이 그랬다는 거예요. 저 목사님 예배 안 드리면 저 교회 안 나와요. <laughs> 이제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주만 쉬고 이제 주일 예배만 이제 드리는데요. 그동안 어떻게 지냈냐고 제가 물어봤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얘기는 민감하고 조심스럽긴 하지만 실험적이고 시대 요청적이라는 차원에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교회에서 한 달에 한 번 이런 예배를 시작했대요. 특별한 예배인데 어떤 예배냐면 성도님 개인 맞춤형 예배를 했다는 거예요. 어, 그게 뭐지? 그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물었죠. 성도님이 열 분 정도 계시는데 한 달에 한 번 성도님 한 분을 정하는 거예요. 설교도 맞춤으로 전하고 짧게 그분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하고 그날은 그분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또 그분과 어울리는 선물이나 활동을 준비해서 예배 시간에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성함 중에 춘자가 들어가는 여집사님이 계셨는데 그날 예배 컨셉은 춘향전이었대요. 그래서 마지막 선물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뜻하는 디퓨저였다고 합니다. <laughs> 커피숍 운영하시는 권사님을 위한 컨셉은 뭐 명자 살롱 뭐, 뭐 이런 식으로, 숙자 살롱 이런 식으로. 또 운동을 너무 좋아하시는 권사님을 위한 예배는 뭐 땡땡 올림픽, 그래서 왕관도 씌워드리고 뭐 이렇게요. 어느 한 권사님께서 자녀들을 위한 기도 제목을 보내주셔서 고민하다가 예배 시간에 키링 만들기를 같이 했다는 겁니다. 연세 드신 권사님들, 특히 남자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데 만드는 동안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예배 끝나고 가지고 나중에 자녀에게 전달하는 것까지. 그게 이제 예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급 궁금해지더라고요. 만약에 저를 위한 맞춤형 예배를 드리면 어떻게 준비하실 거냐고. 제가 그랬더니 고민도 안 하고 앞에다 책을 쌓아놓을 거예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있는 책 없는 책 다 갖다 놔서 도서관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책, 자주 인용하는 책 위주로 진열하고 그 내용으로 말씀을 전하겠다는 겁니다. 그 순간 제가요, 감동을 받았어요. 그 짧은 순간에. 어? 나를 알아주고 이해해주는 분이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이 목사님께서 원하는 방향성이었던 겁니다. 본인이 번아웃이 와서 설교 시간에 막 그냥 갑자기 본인도 모르게 울음이 터져가지고 자기가 도저히 목회를 못하겠다고 그랬던 걸 저하고 몇 분이 이제 가가지고 <laughs> 목회를 중단하진 말고 일 년만 쉬어라 이제 그렇게 설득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성도님들이 다 보신 거예요. 그 앞에서 펑펑 우는 걸. 그러면서 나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분명하게 느껴지지 않고 마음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아, 그분을 위해서 오롯이 그분을 위한 예배를 드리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걸 준비했다라는 것입니다. Small Church Big Impact라는 워크숍 자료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작은 교회는 프로그램의 다양성과 품질에서 대형 교회와 절대 경쟁할 수 없다. 맞죠? 여러분, 절대 경쟁 안 됩니다. 저 작년에 십일월 달인가 시월 달인가 저 사랑의 교회 갔다 왔잖아요. 경쟁 자체가 불가합니다. 경쟁은 무슨 경쟁이요? <laughs> 생각조차 안 하죠. 그러나 작은 교회는 항상 이런 문제를 관계로서 초월할 수 있다. 와우. 프로그램과 건물은 제자를 만들 수 없다. 하나님은 제자를 만드시기 위해 다른 제자를 사용하신다. 와. 여러분, 대형교회와 절대 경쟁 안 됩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를 관계를 통해서 초월할 수 있어요. 이게 우리의 강점이라는 겁니다. 자, 잠언 십오 장 이십칠 절입니다. 이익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게 되느니라. 이익을 탐하는 것, 즉 탐욕은 거짓이나 뇌물을 동원해서라도 큰 돈을 벌 수만 있다면 못할 게 없지 않은가라고 속삭입니다. 그러나 많은 걸 추구하다가는 모든 걸 잃기가 쉽죠.
적지만 또한 작지만 만족하면서 진짜 생명을 얻는 것이 지혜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방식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부피가 아니라 무게를 보십니다. 잠언 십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말이 많다고 좋은 게 아니라 때에 맞아야 하고요, 적절해야 합니다. 우리가 일생에서 자주 경험하는 일인데요, 누군가 위로해 주려고 했는데 오히려 상처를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많습니다. 좋은 의도였지만 때가 아니었던 거죠. 가령 제가 이런 일을 좀 경험했어요. 장례식장에 갔는데 이렇게 말하는 경우를 봅니다. 울지 마! 좋은 데 갔는데 왜 울어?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하나님의 특별한 뜻과 계획이 있어서 데려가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경우를 봅니다. 저는 이 말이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만 그건 본인이 스스로에게 하는 말이지 남의 입에서 듣고 싶은 말은 아닐 겁니다. 이건 본인이 해석해 본인이 자기에게 할 수 있는 말이지 남의 해석을 가지고 듣고 싶은 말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말 한마디 때문에 교회를 떠나거나 기독교를 싫어하는 분들이 계시죠. 반대로 짧은 한마디인데도 평생 기억에 남는 말이 있습니다. 딱 그때 그 순간에 필요했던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한마디로 사람을 잃기도 하고요. 한마디로 사람을 얻기도 합니다. 잠언 십오 장 이십팔 절입니다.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여기서 깊이 생각하다를 엔아이브이 성경 이렇게 번역합니다. Weighs, 무게를 달다예요. 저울에 물건을 올려놓고 무게를 재듯이 말을 하기 전에 그 말의 무게를 재라는 뜻입니다. 이 말이 적절한가? 이 말이 필요한가? 이 말이 지금 해야 할 말인가? 그러니까 무게를 재보라는 겁니다. 히브리어 원문은 해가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은 묵상하다, 중얼거리다, 깊이 생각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 저렇게 말하면 어떨까? 되뇌어 보라는 것입니다. 온라인 성경 주석 바이블 알이에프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의인은 마음에 떠오르는 첫 번째 생각을 그대로 내뱉지 않는다. 대신 무엇을 말할지 신중하게 고려한다. 신중하게 고려한다. 즉 말의 무게를 다는 것이죠. 그러나 악인은 어떤가요? 쏟아낸답니다. 이것은 히브리어로 나바인데요. 끓어오르다, 분수처럼 터져 나오다입니다. 그러면서 그걸 쏟아냅니다. 시편 오십구 편 칠 절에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할 때 토하다가 바로 이 단어입니다. 쏟아낸다. 즉 생각 없이 말하고 충동적으로 말하는 것이죠. 즉 무게가 없습니다. 제 얘기 잠깐 드리겠습니다. 겨울방학이 되면 괴산군에서 대학 입학 전형을 위한 설명회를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도시는요, 학원가에 전문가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용을 좀 크게 주고 컨설팅을 받죠. 근데 여기는 그러질 못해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대학 입학 전형을 위한 설명회를 갔는데요. 학원가에서 상담으로 유명한 분들 모셔다가 사 일간 진행합니다. 저희 일 번과 이 번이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한 번씩 다녀왔습니다. 그때 제가 저희 아이들한테 그런 말을 했습니다. 아빠가 도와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가 한계인 것 같아. 아빠는 아무리 봐도 대학 입학 전형에 대해서 길이 안 보여.
아빠는 그냥 학력고사 한 번만 봤거든. <laughs> 그러니까 너희들이 학교에 다니면서 길을 찾고 선생님 도움받아서 스스로 준비해야 돼 라고 하면서 여기를 데리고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잘 듣고 어떤 전형으로 해야지 너희들에게 더 유리하고 더 필요한지 너희들 스스로 준비해야 돼. 이렇게 얘기했더랬습니다. 여러분 혹시 고등학교 수행평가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고등학교까지 갈 필요도 없습니다. 중학교 수행평가도 어려워요. 이게 그냥 어 이런 거구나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단어가요 너무 어려워요. 단어가. 아니 뭐 의사도 아닌데 전문 용어를 막 그냥 갖다 놔가지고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요 부모님들이 어려워서 도와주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도와주고 싶어도 못 도와주는 거예요. 근데 수행평가가 계속 나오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제 스스로 준비해야 된다고 이제 했던 거죠. 그런데요 이제는 너무 흔해져서 전혀 새롭지도 않은데요. 부모님들이 그런다는 거예요. 야 그냥 ChatGPT랑 해 이런다는 거예요. 얼마 전 유씨엘에이 졸업식에서 졸업생이 노트북을 가져와서 세리머니를 했습니다. 노트북을 이렇게 펼치면서 세리머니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썼습니다. ChatGPT 덕분에 마지막 프로젝트를 마치고 무사히 졸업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야 쟤는 그럼 ChatGPT로 그럼 마지막 과제를 한 거야? 시험 본 거야? 야 그럼 학위를 반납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게 논란이 있었던 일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작년 십일월에 스카이로 알려진 대학들, 거기에서 부정행위들이 연이어 터졌습니다. 연세대 육백 명 수강생이 듣는 자연어 처리와 ChatGPT 중간고사에서 절반이 넘는 학생들이 ChatGPT를 썼다고 했는데요. 교수님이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오십여 명을 특정해서 자수하면 빵점 주겠다. 그런데 발뺌하면 정학시킬 거야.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십 명 정도가 찾아왔대요. <laughs> 근데 열 명은 모르겠어요. 고려대 경우 천사백 명이 듣는 교양 강의에서 학생 오백 명이 카톡 오픈 채팅방으로 답을 실시간으로 공유했습니다. 이게 제보가 들어가서 발각이 되면서 시험이 전면 무효화되었어요. 서울대 마찬가지입니다. 비대면 시험 물론이고 대면 시험에도 한쪽에 ChatGPT 켜고 하는 바람에 학교는 성적 무효화 재시험을 결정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볼 때 저는요 이걸 대학생들의 문제라고 보지 않습니다. 아니 기술이 그만큼 발달했는데요? 쓰라고 나왔는데? 그게 아니라 이건 그 이전에 한국 교육 전체 민낯이 그냥 수면 위로 드러난 것뿐입니다. 시험만 잘 보면 되는데 이런 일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는 잘 들어보세요. 면접이 뜬다는 겁니다. 면접. 그 왜냐? 써온 글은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일일이 확인하는 게 번거롭고 복잡해요. 그리고 힘듭니다. 뭐 그런 앱도 있다고 하는데 그 언제 그걸 다 돌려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직접 만나서 말로 확인하겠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직접 말할 때 비로소 그 말의 무게를 알 수가 있겠다라는 것이죠. 즉 말의 무게가 더욱더 중요한 시대가 온 겁니다.
그럼 무게 있는 말이란 뭘까요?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고 본질만 남기는 겁니다. 쏟아내지 않고 깊이 생각하는 겁니다. 많이 말하는 게 아니라 때에 알맞게 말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듣기는 빠르게 하고요, 무게를 달아 깊이 생각하며 때를 분별해서 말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자, 이제 말씀 이걸로 맺겠습니다. 송길영 작가는 강연 마지막에 무동력 요트 이야기를 합니다. 모터를 쓰지 않는 요트를 타고 세계 일주를 하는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거스를 수 없는 게 있다고 합니다. 바로 해류입니다. 해류. 이걸 거스르는 순간 아무리 노력하더라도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잠언이 말하고 있는 거스를 수 없는 해류란 뭘까? 라는 겁니다. 세상의 경량 문명은 효율을 말합니다. 빠르고 가볍고 쉽고 작게. 그런데 하나님의 경량은 다르죠. 관계를 말하고요, 무게를 말합니다. 적어도 괜찮고요, 느려도 괜찮습니다. 진실하고 사랑하고 함께 성장해가는 것입니다. 교회 여러분, 새삼스럽지도 않은 이야기지만 저희 교회는 작습니다. 오늘 예배당에 함께 하신 분들은 열 명이 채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건 맞는 말이지만 조금 여기에 어떤 의도가 담겨 있는 거고요. 정확히 말하면 저까지 포함해서 여덟 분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 하신 분들은 정확히 파악할 수는 없지만 접속하신 숫자로는 지금 현재 일곱 계정이 들어와 있습니다. 접속한 숫자입니다. 함께 참여한 숫자가 아니라. 그러면 다 합치면 열다섯 분이에요. 크다고 볼 수 없죠. 세상이 보기엔 작고 미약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엔 규모가 아니라 관계이고 진실이고 무게라는 것입니다. 비행기는 크지만 뜹니다. 돌멩이는 작지만 가라앉습니다. 중요한 건 구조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십이월 삼십일일 송구영신 예배 때 저희 교회의 정체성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날 오신 분도 계시지만 못 오신 분도 계세요. 그분들을 위해서도 한 번 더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저희 교회는 노아의 방주가 아닙니다. 노아의 방주가 아니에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저희 교회가 노아의 방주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건 다른 교회들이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교회는 뭐냐? 모세의 갈대상자라는 겁니다. 방주와 갈대상자는 같은 히브리어 테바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딱 두 번 나와요. 노아의 방주, 모세 갈대상자. 같은 테바지만 한 사람 들어갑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이니까요. 그러므로 한 영혼, 한 가정이 주님 이끄시는 대로, 주님 인도하시는 대로 구원의 길을 가며 생명을 얻고 또한 풍성히 얻도록 도와드리고 섬기고 안내하는 것이 저의 역할이며 바로 저희 고사리교회의 사명이라고 생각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거는 저에게 해주신 주님의 비전이에요. 우리 고사리교회 정체성이고 나아가야 될 사명입니다. 그런데 이게 저만의 사명이 되고 저만의 비전이 되어선 안 됩니다. 여러분의 비전이고 여러분의 사명이 돼야 됩니다. 제가 노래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뭔지 한번 맞춰보세요.
뭐 같으세요? 박종성님 뭐 같으세요? 저는 못 맞췄어요. 저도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
컵을
오! 와우! 와우, 네.
어, 진짜?
네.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이게 뭐냐면 셀레스트 브루시에 무즈노라는 사운드 아티스트예요. 그가 뭘 했냐면 그 장치예술 같은 거죠. 도자기를 만들어요. 근데 크기가 다 달라요. 그거를 큰 풀에다가 띄워놔요. 가라앉지 않는 거죠. 띄워놔요. 그리고 적당한 해류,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해류를 흘려보내요. 그러면 얘네들이 그게 한 수백 개가 돼요. 그 큰 풀에다가 띄워놨으니까 서로 움직이면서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소리가 바로 이 소리입니다. 이겁니다. 우리 고사리 교회는 이거예요. 우리는 다 각자, 각자 하나의 테바예요. 그런데 우리가 주님의 해류, 거스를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해류를 따라가다 보면 부딪혀요. 그러면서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저는 우리 고사리 교회가 그래서 저만 가지고 있는 어떤 정체성, 비전, 사명이 아니라 여러분들 각자가 다 가지고 있을 때야 비로소 아름다운 화음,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고사리 교회는 노아의 방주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의 갈대상자는 되고 싶어요. 저는 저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그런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영혼, 한 가정 위해서 기도하고 세우고 살리는 일에 여러분 마음을 쏟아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부딪힐 때 아름다운 하모니, 아름다운 음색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부디 이천이십육 년 새해 더 많이가 아니라 더 깊이, 더 크게가 아니라 더 진실하게, 더 화려하게가 아니라 더 진정성 있게 사랑하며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사실 우리 여기 오프라인으로 계신 분만 그런 게 아니죠. 온라인으로 계신 분들도 계속해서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서로 아름다운 소리를 이렇게 만들어갔으면 하는데요. 진실하게 서로 아름답게 서로 세워주고 살려주고 성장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